세상에 이런 성경말씀이 사무엘하서 오 장 사 절에서 오 절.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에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사울 왕이 죽은 후에 다윗은 유다 지파의 추앙을 받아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을 유다 지파의 왕으로 지냈으며 다른 지파 사람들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과 아브넬 장군의 통치하에 다윗과 대치하는 세월이 칠여 년 정도 흘러가게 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사무엘을 통하여 기름 부으셨으니 고생도 시련도 없이 금방 왕이 될 줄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에 골리앗을 죽임으로 일약 스타덤에 오르나 곧 사울 왕의 미움을 받고 도망자 신세로 떨어집니다. 승승장구만 할 것 같았던 다윗이 악신이 들린 사울 왕으로 인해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십여 년 정도 쫓기며 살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골리앗을 죽이고 백성의 신임이 극에 달했던 다윗을 바로 쓰지 않으시고 십여 년이란 고생의 세월을 주셨을까요? 그것은 아직은 다윗이 왕으로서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골리앗을 이기고 백성의 인기만 있다고 왕의 자리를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혈기가 넘쳐서 자칫 교만으로 갈 수 있는 사람을 결코 쓰지 않으십니다. 그 당시 이십 세 전후의 다윗은 아직은 왕이 되기보다는 십여 년이라는 세월을 쫓겨다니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깨닫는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뜻이었습니다. 다윗의 한이 맺힌 주옥 같은 시편들이 대부분 사울에게 쫓기던 그 생사를 넘나들던 시절에 썼던 것입니다. 죽을 만큼의 시련과 고난 속에서 사람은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되고 그 신앙이 깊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의 죽음 이후에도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이 아니라 유다 지파의 왕으로 또 칠여 년을 지내게 됩니다. 이 기간은 아마도 왕으로서의 훈련을 받는 기간이라 하겠습니다.
사람 스스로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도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하고 다듬어져야 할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듬어지고 야물어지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됐다고 인정이 될 때에 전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등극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이 중대한 인물이 되게 하실 때 반드시 이런 교훈의 세월이 있게 하십니다. 모세의 경우도 사십 세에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고 싶은 의지가 불타올랐습니다. 그러나 정열만 있었던 모세를 살인자 되게 하시고 추방자 되게 해서 사십여 년이나 썩히시는 모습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십 년을 양을 치면서 왕자였던 때의 기억은 고사하고 사람을 대면하고 이야기하는 것도 버거워하는 모세가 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는 들어 쓰시는 모습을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힘이 있을 때 또 지혜가 있을 때 무엇을 추진하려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주의 자녀들이 무엇을 할 수 있는 때는 나 스스로가 원하는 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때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다윗의 십여 년 세월도 또 모세의 사십 년 세월도 그냥 지낸 것이 아님은 알아야 합니다. 온갖 고난과 시련 속에서 자기 자신을 죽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을 배우는 기간이었으며 세상적 관점에서 보아도 의지와 실력을 키웠던 기간이었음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이 무엇을 이루려 할 때는 반드시 의지와 실력이 동시에 있어야 합니다. 의지만 있다면 공상에 불과할 것이요, 실력만 있다면 낙심이라는 유혹을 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의 자녀들에게는 의지와 실력 외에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허락하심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의지와 실력만으로 이 세상에서 무엇이든지 이룰 수 있을 것이나 주의 자녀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어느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속 위인들의 삶을 보면 사도나 선지자나 목사의 경우처럼 복음을 위한 특별 사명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세속적 일을 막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외의 성도들의 삶은 그가 진정 추구하고 하려는 일을 억지로 막으시는 하나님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 천국의 궁극적 소망을 가지고 살되 주어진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도 의지와 실력을 키우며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